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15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 제목은 박해받는 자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두 가지로 나눠 정돈합니다. 첫 번째, 나. 두 번째, 나의 주. 이렇게 두 가지로 본문을 분류하며 정돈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 박해받는 자는 누구인가? 나. 오늘 20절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19절 맨 마지막에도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19절에서는 미움이란 단어였는데 그 단어를 20절에서는 박해라는 단어로 전환해서 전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박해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정상적인 것이며 예수님과 생명이 결부된 사람들은, 결합된 사람들은, 결속된 사람들은 박해 내지 미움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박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를 공격하고 싶은데 공격하는 루트, 공격하는 포인트, 공격하는 통로는 나의 약점인 것입니다. 나의 세상 사람들과 다른 관점이 공격의 루트가 될 수도 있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약간의 허물 내지는 특이한 행위 내지는 특이한 선택 자체가, 특이한 용어 자체가 박해 내지는 미움의 어떤 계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선의로 이야기하였으나 그것을 바로 악의적으로 해석한다든지 오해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경우 증상 내지는 반응으로는, 결과적 반응으로는 미움이란 형태로서의 독특한 감정이, 독특한 시선이 상대방으로부터 나에게 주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몸짓과 행위에 대해서 이유를 알 수 없는 오해를 하기도 하고 내지는 지나친 악의적 과장 해석을 하기도 하고 그리하여 미움과 박해라는 상황으로 나를 몰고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라는 존재가 가치가 있어서 나를 물어뜯거나 나를 몰아붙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보화, 질그릇 같은 내 존재 안에 있는 보화를 빼앗기 위하여 강도와 같은, 영적 강도와 같은 세력이 나를 아주 곤궁하게 몰아붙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러한 보화를 내 심령에 또 내 중심에 간직하지 않는다면, 그걸 내어놓는다면 나도 너를 더 이상 공격할 의사가 없다. 네 안에 있는 보화 때문에 네가 그 보화를 포기하지 않으니까 내 목적은 보화인데 보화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나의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 그 보화를 네가 네 심령 깊이에 단단하게 보관하고 있으니까 난 그걸 빼앗고 싶다. 이것이 누구의 솔직한 심령입니까? 사단 마귀의 또 귀신의 솔직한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안 내놓으니까 나는 쳐들어간다. 안 내놓으니까 미워한다. 박해한다 입니다. 네가 포기한다 하면 나도 너에 대해서 순화적으로, 네가 세상 사람들처럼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유야무야하면서 세속화의 흐름, 세속적인 생각과 세속적인 욕망 안으로 들어가면 나도 쿨한 입장에서 쿨한 척하면서 잘 지낼 수 있다 라는 타협적 제안을 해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세상에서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차가운 시선 내지는 모멸을 받을 수도 있겠으나 또는 오해를 받을 수도 있겠으나, 그러나 내가 가지고 견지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적 우선순위, 또한 예배적 감각을 결코 놓치지 아니하면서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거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한 고유한 그리스도인의 향기와 특성과 향취와 체취를 가지고 삶을 풀어가지만, 그러한 복음적 방법론, 말씀을 토대로 하고 기초로 한 방식으로 삶을 전개해 나가지만 이러한 방식을 포기하지 않겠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십자가를 고백하며 지향하는 이 삶의 원리를 조금도 생략하거나 소거하거나 내려놓을 마음이 없다라는 단호함과 담백함을 가지고 담대하게 우리는 믿음으로 정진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존재에게 크고 작은 시험이나 또 여러 가지 어리석은 자들의 무식한 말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에도 또한 2장 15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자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라는 것이라. 어리석은 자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의 무식한 말, 무모하고 근거 없는 말 또는 그런 공박과 공격들에 대하여 너희가 여유를 가지고 인내하며 온유함을 가지고 그것을 극복하라고 지혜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예수 믿는 자에게 베드로 사도는 위로하고 또 이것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9절에 너희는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악을 악으로 상대하라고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욕을 욕으로 상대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 그 주의 그 말씀, 주의 복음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가 오직 핍박과 미움에도 불구하고 여유와 관용과 관대함을 가지고 이 어려움과 난관에 대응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핍박이나 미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누가 받는다? 내 안에 있는 나의 주님께서 핍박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로 나의 주에 관하여 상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추구함으로, 말씀을 가짐으로, 말씀을 따라 삶으로 고난이 자연스럽게 승계되어서 우리에게도 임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공격의 본질적 대상은 우리가 아니라 우리가 믿는 예수요. 우리가 고난당할 때, 우리가 박해당할 때, 우리가 미움받을 때에 실제로 미움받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가 믿는 예수요, 내가 따르는 예수요, 나를 택한 예수요, 나에게 생명의 기회를 주신 예수가 박해받고 미움받고 고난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그 또한 동시에 우리의 신앙의 초점, 신앙의 포커스를 오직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고 구원하실 예수께 맞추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주님이시며 또한 동시에 우리를 구원하실 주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할 수도 있으나 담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도 이 고난에 굉장히 숙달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구약시대의 욥을 상고해 보았고 신약시대의 많은 사도들과 그리고 복음적 사역에 참여한 믿음의 선진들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로 13절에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것으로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다가 받는 고난은 오히려 상급이 되며 이런 것이 우리를 정금처럼 단련하는 순금처럼 순도 높은 신앙적 그리스도인으로 세워가는 정당한 절차적인 과정적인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 안에서 허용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당한 박해, 정당한 반응들에 대하여 너무 민감하지 말 것이며 우리가 믿음의 선진들처럼 오히려 상급을 쌓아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그 안에서 그리스도를 참으로 본받는다면 이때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변화, 예수를 영접할 때 변화가 온다고 하였는데 그 택함 받은 자의 표징이요 징표요 특성인 이 건강한 변화, 건전한 변화가 이런 박해와 미움을 소화해 나갈 때 변화로서 내적으로 아름답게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회복하는 더욱 성숙하고 원만한 경지에 이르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귀한 성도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생 여정에 우리 모두가 함께 참여하고 서로 의지하고 위로를 나누면서 어떻게 보면 천국 가는 것은 혼자만의 경주 같지만 2인 삼각처럼 우리는 공동체와 함께 달리는 단체 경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천국은 혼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노아의 방주도 노아 혼자 탄 게 아니죠. 노아의 8 식구가 같이 타고 어떻게 보면 공동체로서 동일한 목표와 목적을 향해서 전진해 간 것처럼 삶의 교회 공동체도 이 시대의 모든 교회들도 함께 공동체적인 비전을 가지고 서로 격려하며 위로하며 힘을 합치며 천국 하나님의 나라, 영광의 나라의 소망과 비전을 가지고 다 경주하는 선택받고 구별된 하나님의 특별한 종들이요, 특별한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가 이 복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힘있게 전진해가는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복 있는 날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경배하며 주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주님의 선한 뜻, 귀한 뜻, 아름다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믿음 가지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갈 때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